내년은 2025년 을사년이 됩니다. 을사년에 대한 운세를 일간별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경금과 신금 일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과 신금 일간에게 내년은 을사년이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십성으로 알아보게 되면 경금에게 을목은 정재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신금에게 을목은 편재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지지인 사화는 경금에게는 편관이 되고요. 신금에게는 정관이 됩니다. 천간은 정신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고 지지는 현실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으로 정재와 편관이 이렇게 왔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내년에 뭔가 재물적인 생각 또는 경제적인 생각 또는 사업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돈을 좀 크게 한번 벌어보고 싶은 그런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생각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지에 인목이 있거나 묘목이 있는 사람들은 이것이 현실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지는 현실적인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목이 있거나 묘목이 있는 사람이 와서 내년에 자신이 재물복이 있는지를 물어본다면 내년에 재물복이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묘목인 이 재성은 인성을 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주 어딘가에 인성인 진술 충미 중에 한 글자라도 있게 된다면 이 재성은 인성을 극하게 됩니다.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심을 얘기하고 윤리성을 얘기하고 자존심을 얘기하는데 이 재성이 이 인성을 극하게 되면서 이 사람이 자존심을 버리고 또는 자존심이 위축되면서 재성을 쫓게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사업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재물에 대한 융통성 또는 현금 유동성 또는 재물복이 좋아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사주 어딘가에 수인 식상이 있다면 새로운 아이템이 생기고 사업이 확장되고 영역이 확장되면서 사업이 번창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지지에 묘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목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화와 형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재물에 대한 다툼이나 또는 소송에 휘말릴 수 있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이것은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성이 동할 때 공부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동하게 되면 이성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아지면서 유흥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학업은 좀 떨어진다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경우에 취준생인 경우에는 재성이 인성을 극하기 때문에 이 자존심을 좀 버리고 재물을 쫓게 되면서 자기의 눈높이를 조금 낮추면서 취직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직장복이 좋아질 수 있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연애운을 살펴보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재성 자체를 여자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자에 대한 관심 또는 만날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연애운이 좋아지게 되는데요. 특히 여자가 없는 사람, 예를 들어서 연인이 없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연인이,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재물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고요. 또 관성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관성운이 되죠. 그래서 재생관 되기 때문에 여자 역시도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연애운은 좋아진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경신금 일주가 을사년에 전부 다 이렇게 연애운도 좋고 사업운도 좋고 재물운도 좋으냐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재물이 손실되고 연애운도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경우냐면 사주에 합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 어딘가에 유금이 있어서 삼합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렇게 유금이 있다면 내년 사년에 사화와 삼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유금이 활성화가 되고 동적으로 바뀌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이 유금은 경신금 일간에게는 비겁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 유금이 활성화가 되면서 재성인 인묘목을 이렇게 극하게 되는 것을 얘기하죠. 그리고 사화도 활성화가 되는데요. 사화는 경신금 일간에게 있어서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 즉 명예욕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또 사유가 이렇게 합의되면 축토를 끌어오게 되는데요. 축토는 경신금 일간에게 있어서는 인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비겁이 활성화가 되면서 재성을 극하게 되고 또 관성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 재물보다는 명예를 쫓거나 인성인 자존심을 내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유금이 있거나 천간에 신금이 있는 사람이 만약에 와서 내년에 창업을 하고 싶다고 창업을 해도 되느냐고 물어온다면 이때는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년에는 비겁이 활성화되면 재성을 극하는 것을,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군겁쟁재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재물에 대한 손재 또는 탈재 또는 쟁재가 일어나면서 손재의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명예만 높이고 자존심을 내세우기 때문에 사업복은 많이 떨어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겁이 동하는 경우에 공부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비겁이 동하게 되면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공부에 소홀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런 것을 의미하게 되고요. 또 이런 경우에 취준생인 경우에는 비겁이 활성화되면서 재성은 위축되지만 명예가 높아지고 자존심이 높아집니다. 그러면서 돈이 좀 낮아지더라도 명예를 쫓아서 조금 눈높이를 낮추게 되면서 역시 취직운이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직업복이 좋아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 연애운을 살펴보면 비겁이 활성화가 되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고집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체성이 강해지면서 배려심이 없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연애운이 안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이미 새기고 있는 연인을 빼앗기거나 또는 헤어지게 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여자인 경우에는 비겁이 동하지만 이런 관성도 동하기 때문에 여자인 경우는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에 여자인 경우는 오히려 연애운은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똑같은 이런 비겁운이 왔다 할지라도 유금이 아닌 신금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금이 아닌 신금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신금 역시도 경신금 일간에게는 비겁에 해당이 됩니다. 하지만 이 신금은 사화와 삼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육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육합이라고 하는 것은 신금이 활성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묶이고 위축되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신금은 비겁이라 할지라도 이 재성인 인묘목을 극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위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시 재성이 이렇게 살아나게 되면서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다시 재물복이 올라가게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한 융통성, 현금 유동성, 재물복이 좋아지고 사업복이 좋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직장 다니는 사람 같은 경우도 재물복은 좋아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신금 일간이 내년 을사년이 오면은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